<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어, 벨라예요. 근데 어디? 오늘은 초대 내초예요. 응. 한번 발라볼까요?
네.
네. 엄마!
왜요?
네초 발라주세요.
엄마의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엄마 좋아해야지.
엄마가 갑니다.
네, 내가 알았다.
엄마가 왔습니다. 자, 오늘은 반짝이 매니큐어네요. 자, 이렇게 투명하고 반짝반짝한 거예요. 오늘은 벨라 언니한테 엄마가 반짝이 매니큐어를 발라줄 거예요.
네.
자, 엄지손가락부터 발라볼까요? 어떤 모양이 나오나.
큰 소리 뒤로 나와요.
반짝이는 그냥 얇게 파바르면 반짝이가 안 보이니까 두껍게 두껍게 이렇게 두껍게 두껍게 발라줘야 돼요. 어때요? 짜잔! 반짝이가 보이나요? 자, 이제 나 안 보인다고!
아니야. 음, 음,
자, 나머지 손도 빨리빨리 해볼게요. 자, 벨라 언니 가만히 있어주세요. 엄마가 반짝반짝 보이게 해줄게요. 요렇게 요렇게 톡톡톡톡 바르는 거예요. 음, 지금 벨라 언니가 후후 불고 있죠? 왜 불고 있나요? 부는 이유가 뭐죠?
음.
빨리 말르라고 그러는 거예요?
네.
음, 열심히 불어주세요.
네, 이것더라도, 마음,
자, 엄마 손은 엄청 빨라요. 벌써 다 끝났어요. 자, 이제 오른손 갑니다.
뭐다?
어떤 모양이 나올지 여러분
먹네.
기대해주세요.
친구들한테 이거, 자- 이거, 이거 많이 털었다고 잘 먹을 거야.
음, 자랑하고 싶어요?
응.
자, 엄마 손은 번개손이에요. 엄청 엄청 빨라요. 자, 근데 안 보이네요, 손톱이. 우와! 반짝이가 없어지고 있어. 다시 찍어요. 그럴 때는. 반짝이를 많이 많이 붙여가지고 이렇게 톡톡톡톡톡톡톡톡톡 하면 어! 손에 묻은 거 이렇게 지우면 돼요.
혹시 이게 개구리 손인가요?
그러게요. 왜 초록색이 됐지? 사실은 벨라 언니가 매니큐어 바르기 전에 물감놀이를 했대요.
물고기야, 이것도.
끝! 자, 한번 보여줄까요? 뾰로롱!
맞아.
이렇게 한번 보여줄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여줘야지. <laughs> 손 꺾이면 안 되지. 뾰로롱! 이쁜가요? 해보세요.
이쁜가요?
네! 자, 이렇게 해서 5분 정도 후후 해주면은 이제 이쁜 매니큐어, 반짝이 매니큐어가 완성됩니다. 빨리 후후 해주세요.
그 이제 그 이제 안녕하는 인사 해줘야지. 빠이빠이 내일 봐요 이렇게.
이거는요.
여러분 안녕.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야, 여러분은 이 시간에 또 만나요.
해줘야지. 다른 거 재밌는 거 갖고 또 올게요.
다른 거 재밌는 것도 갖고 예요.
지금까지 벨라언니였어요. 뾰로롱.
지금까지 벨라 언니였어요.
야라랑.
엄마 나도 약간 이거 막.